겨울철 동파 사고를 해결하기 위한 유일한 대책은 예방입니다. 한파로 인한 수도계량기 동파 사고는 최근 7년간 27만 건 발생하였으며 수도 배관 동파 사고 역시 매년 3,500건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하여 각 지자체에서 동파 배관 교체 비용은 매년 2조 원을 지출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한파에 의한 동파 사고를 가정에서 쉽게 예방할 수 있는 해결책 안동파. 안동파는 동파로 인한 사회적 비용과 피해를 절감하기 위해 개발된 무동력의 반영구 수명을 가진 동파 방지 밸브입니다. 안동파는 기존의 수도꼭지에 결합하여 매우 간단하게 동파 사고에 대비할 수 있습니다. 안동파의 핵심은 온도에 반응하는 형상기억합금 소재의 thermo actuator입니다. 한파로 인하여 영하의 온도가 되면 내부의 thermo actuator가 정확한 온도에 반응하여 밸브를 열어줍니다. 단순하지만 정확하게 설계된 내부 구조는 영하 20도에서도 동결 없이 물이 배출되어 동파를 방지합니다. 형상기억합금 분야의 전문가가 개발한 안동파는 단 한 번의 설치로 반영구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안동파의 동파 방지 배수 밸브는 그 범용성이 우수하여 수도꼭지, 수도 계량기, 옥외 소방수전 등의 모든 수전 및 물 관련 밸브에 적용이 가능합니다. 자사 제품 개발진의 철저한 기획과 개발 과정을 거쳐 완성된 안동파는 thermo actuator의 물 배출 시작 온도, 온도별 물 배출량, 물 배출 종료 온도 등의 여러 핵심 요소를 사용 환경에 적합하게 설계되었습니다. 반응 온도 정밀도 테스트와 내압 검사, 극저온 동파 방지 확인 등 다양한 시험을 거쳐 우수한 제품 성능이 입증되었습니다. 지속적인 성능 개선을 통하여 공공기관 및 민간 제조업체에서 그 기술력을 인정을 받았으며 나아가 해외 수출을 목표로 꾸준한 제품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국내는 물론 전 세계 곳곳에 특허를 취득하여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안전한 겨울을 위한 단 하나의 선택, 안동파가 있습니다.